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삼성 SDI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5월 18일 오후 2시 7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0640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삼성 SDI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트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거든요. 지지선 한번 딱 이제 그려주면 이렇게 되는데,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제 되는데, 딱 지지선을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대승적으로는 요 지지선을 지지해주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첫 번째 지지선, 여기 두 번째 지지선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요 지지선 지지 반등 한번 해주고 요 63만원 선 위로 이제 올라가 주려고 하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는데, 일단은 뭐 70만원을 갈 수도 있고 뭐 60만 저기 뭐 65만원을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만, 일단은 63만원을 가야지 뭐 가든 말든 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저항선대가 많이 이제 존재하긴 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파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느냐의 여부를 또 확인하는 것도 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하방 압력이 굉장히 좀 단기적으로 세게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좀 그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방 압력 받고 이제 떨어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거는 삼성 SDI가 처한 어떤 사업적인 측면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수급적인 차원에서 발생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업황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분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살짝 좀 밑으로 내리꽂는 모습 살짝 좀 <coughs> 보여줬다가도 오늘 살짝 좀 이제 수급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여기 이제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위로 올리려고 올라가는 모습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 관심을 갖고 있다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 SDI가 어떤 회사냐?
전기 배터리 만드는 회사죠. 엄밀히 얘기해 봤을 때. 물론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무슨 뭐 이제 저기 디스플레이 소재라든가 무슨 뭐 소형 전지, 자동차 전지, ESS 같은 거 판매하는데 주된 이슈는 전기 배터리입니다. 네. 리튬이온 2차 전지. 예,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상당히 고안전성, 고용량, 이제 고출력 기술을 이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이제 여타 이제 완성차 기업들과 협업을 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네. 딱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될 것 같고, 근데 일단은 전기차 테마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그냥 이제 전기차 살 바에는 그냥 뭐 현대차나 기아차 뭐 그런 거 수소차도 있고 뭐 그런 완성차가 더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내연기관차하고 이제 전기차는 완전히 그 근본부터 다릅니다. 겉으로 이제 봤을 때만 이제 똑같은 거지 아예 달라요. 네. 멀찍이 뒤처져 있는 후발주자라고 보시면 돼요. 네. 배터리 생산을 위해서는 기존의 완성차 생산 공장 외에 추가적인 공정 설비를 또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러면 가격 경쟁력에서 그만큼 뒤처지게 되겠죠. 또 돈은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거 알려주겠습니까? 그거 <laughs> 그러니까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당연히 후발주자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겠고, 지금까지 거쳐간 전기 회사들이 걸은 길을 뭐 똑같이 걸어가겠다, 답습하겠다, 사람 빼내와서 뭐 이게 중국처럼 뭐 세네 배 더 주고 연봉 더 주고 데려오겠다, 뭐 지금 그렇게 잘 안 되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 배터리 관련 인프라를 이미 갖추고 있는 삼성SDI 같은 종목이 유리한 이유입니다. 네, 이들은 전기전자주와 협업을 통해서 전기차를 생산해야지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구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삼성SDI 사업 환경이 굉장히 좋은 게, 지금 전기 배터리 하면은 산업 사이클을 제대로 탔죠. 시장에서 이미 가야 하는 방향이다라고 인정을 받았어요. 예. 요거 1, 2, 3, 4라고 이제 그려 놓으면 여기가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및 저기 완숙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한 요 정도? 여기? 여기 정도? 여기에서 한 여기? 여기서 이게 지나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성장기와 성숙기를 거치면은 굉장히 더 큰 폭으로 실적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딱 봤을 때 지금 완성차, 전기차 시장이 가장 각광받고 있는 전방 시장이 서유럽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중국 기업들 우리가 따돌렸어요. 이겼습니다. 그리고 헝가리 공장이 최초로 흑자 전환. 손익분기점 넘었다는 소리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조 추가 투입해가지고 이 공장 설립. 수요 예측을 해봤는데 더 이제 자신감 있다는 뜻이죠. 이런 이제 구체적으로 이런 이제 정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 소개해주고 계시는데 요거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슈 종목 분석이나 시황 분석 예측 같은 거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